네, 안녕하세요. 브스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드디어 TJ 스위트 쿠폰 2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저번 스위트 쿠폰 1 같은 경우는 변신 합성이라든지 마법 인형 합성에서 이제 한번 다시 실패한 내역에서 기회를 주는 거였으면, 이번 2 같은 경우는 무기라든지 방어구, 장신구 중 하나를 선택해서 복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복구를 하고 싶지 않다 그러시면 희귀 제작 비법서 한 장으로도 교환이 가능합니다. 이것 같은 경우는 우선 14일 동안 출석 체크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14일 마지막 날에 TJ 쿠폰을 하나 얻으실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조금 주의해야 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가장 크게 주의해야 할 점은 이벤트가 처음에 리니지W가 론칭된 이후 오늘 3월 9일 8시까지 한해서만 복구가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이 영상이 10시가 넘어서 올라가는데 지금은 절대 러쉬를 하시면 안 돼요. 지금 러쉬하는 건 복구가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저녁 8시까지 한해서만 복구가 가능한 겁니다. 이런 이제 복구가 가능한 아이템을 한번 살펴보시면 우선 빛나는 티셔츠라든지 그런 아이템들은 복구가 되지 않아요. 빛나는 티셔츠 같은 경우는 복구에서 제외가 되고요. 그리고 세공 같은 경우도 복구에서 제외가 됩니다. 그리고 비각인이었던 아이템들도 이 복구를 진행하게 되면 이제 각인이 되는 겁니다. 일반 고급 등급의 무기 방어구 장신구도 복구가 불가능하고 희귀 등급 이상만 복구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TJ 쿠폰 2를 살펴봤었는데 얘네들이 보다 풍성하게 준다 했었으면 그냥 화끈하게 무기 방어구 장신구 중에 하나가 아니라 이 세 가지를 다 복구를 할 수 있는 걸 주던지, 아니면 원에서 줬던 변신이라든지 마법 인형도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줬었으면 조금 더 좋았을 텐데 이렇게 하나만 또 주네요. 저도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던 게 이거 무기를 지를까 말까 고민을 정말 많이 했어요. 그런데 이 기간이 언젠지를 몰라가지고 좀 그것 때문에 러쉬를 못했었는데 오늘 8시까지였네요. 저는 좀 아깝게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복구할 아이템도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이제 여러분들은 복구할 거 좋은 게 있으시겠죠? 아마 좋은 아이템 복구 잘 하시고 이제 다시 게임 재밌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